자, 안녕하세요. 에코파워팩입니다. 이번에 포르쉐 차량 입고되었고요. 에코파워팩 C 차저와 그리고 아이나비 큐엑스디 천을 장착을 했습니다. 자, 보시는 바와 같이 어, 트렁크 쪽에 아이나비 큐엑스디 천을 장착을 해드렸는데요. 어, 배선은 요 카바, 요 카바 전체 다 빼내고 이쪽 라인으로 해서 요 고무 순정 라인으로 그대로 나와서 순정화 작업을 해드렸고요. 자, 보시는 바와 같이 정센터 중앙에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알브이 문을 아무리 열었다 닫아도 뭐 몇천 번을 닫아도 문제없게 호스로 작업을 해드렸고요. 뒤에도 full 에이치디입니다. 자, 그리고 에코파워팩을 보셔야 되는데요. 에코파워팩은 지금 트렁크 공간을 백 퍼센트 사용할 수 있도록 작업을 완벽하게 해드렸습니다. 자, 트렁크 이 공간을 열었을 때 제일 왼쪽, 제일 왼쪽 부분에 장착을 했고요. 어, 십이 볼트 입력이 들어왔을 때 십사 점 칠 볼트 십오 암페어, 십오 암페어 이백이십 와트로 충전하는 차저가 안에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삼십 분만 운행하셔도 완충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어, 현대해상 오억 원 배상물 책임보험과 그리고 한국 인증인 케이씨 인증, 자동차 내성 인증인 케이엔 사십일 인증, 그리고 미국 인증인 에프씨씨 인증과 유럽 인증인 씨이 인증까지 네 가지의 인증을 가지고 있는 자, 우리나라에서 가장 고가 배터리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십이, 그, 어, 용량은 십 암페어이기 때문에 삼십 분만 운행해도 삼백이십 밀리암페어 기준 삼십 시간 정도, 어, 녹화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천의 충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, 어, 오 년에서 칠 년 정도 쓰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앞에 한번 가보시죠. 자, 앞에 지금 아이나비 큐엑스디 천을 장착을 했는데요. 보시는 바와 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테, 독일 테사의 폼 테이프를 이용해서, 어, 처음부터 끝까지 에코파워팩까지 다, 어, 폼 테이프를 이용해서 흡음 처리를 해드렸고요. 앞, 아이나비 큐엑스디 천 같은 경우에는 앞에도 큐에이치디고, 앞에도 풀에이치디, 뒤에도 풀에이치디고, 어, 저녁에는 또 나이트 비전이 적용돼서 밤에도 낮처럼 선명한 화질을 자랑합니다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시동이 다 꺼져 있는 상태에서도 에코파워팩의 힘으로만 지금 돌아가고 있고요. 시동을 걸면 바로 충전이 됩니다. 자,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